안녕하세요. 저희는 딥러닝 기법을 이용한 자동차 휠 디자인 최적화를 주제로 연구한 조경록, 윤현우, 남국영, 이상옥입니다. 먼저 저희 연구 내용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저는 저희 연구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기계학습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계학습은 여러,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인공지능의 한 분야로 쉽게 말해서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알고리즘을 말합니다. 기계학습은 크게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중 저희가 중점적으로 살펴볼 지도학습은 훈련 데이터로부터 하나의 함수를 유추해내기 위한 기계학습의 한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계학습 모델에게 저희가 정답을 알려주며 학습, 학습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풋 데이터와 함께 해당 데이터에 해당하는 라벨 데이터를 함께 제시해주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 모델에게 고양이의 사진을 주고 이 사진은 고양이의 사진이다. 그리고 사자의 사진을 주고 <clears throat> 이 사진은 사자의 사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정답을 알려주면서 학습을 시키면 나중에 그 모델은 다른 임의의 동물의 사진을 주면 그 동물의 사진이 어떤 동물인지를 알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지도학습에는 크게 분류와 회귀의 방법이 존재합니다. 먼저 분류는 해당 데이터를 두 개 이상의 그룹들에 포함시켜 분류할 수 있는 머신러닝 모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회귀는 인풋 데이터의 특징을 토대로 값을 예측하는 것인데, 결과값이 불연속적으로 나타나는 분류에 비해서 회귀의 방법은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결과값을 예측해낼 수 있습니다. 저희가 dataset의 휠 구조를 통해 주어지는 휠에서의 강성과 부피에 대한 연속적인 결과값을 이, 이끌어내는 데에도 회귀의 방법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는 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기계학습의 기본적인 알고리즘을 의미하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연구에서 또 중점적으로 사용했던 유한요소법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요소법이란 기본적으로 편미분 방정식이나 적분 등의 근사, 근사해를 구하는 한 방법입니다. 저희가 연구 과정에 있어서 타이어 휠의 강성을 구할 때 수치 해석 기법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유한요소법이 있는데, 이는 미분 방정식 등의 수학적인 표현을 행렬, 행렬식으로 변환하여 근사적인 해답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애초에 타이어 휠 강성을 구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방법이지만, 저희는 이 방법이 가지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를 딥러닝을 통해서 해결하고자 저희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이, 나중에 연구 방법에서 상세히 설명드릴 것입니다.
어 그래서 먼저 씨엔엔이라는 것 자체가 Convolution Neural Network이기 때문에 어, 이 convolution 단계와 pooling 단계가 반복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럼 대표적으로 사용됐던 예시를 가지고 먼저 공부를 해볼까 생각해서 나온 게 엠니스트라는 건데요. 이 엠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픽셀 곱하기 이십팔 픽셀짜리의 사진으로 인풋이 진행되어서 결과적으로는 영부터 구까지에 대한 어느 이 안에 무엇에 속하는가에 대한 함수, 아니, 확률값을 이제 표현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래서 어, convolution 단계와 pooling 단계가 이렇게 교차하는 그런 일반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convolution 단계의 특징에서는 어, 패딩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패딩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픽셀 사, 픽셀 이제 가 이제 테두리에 어, 영이라는 의미 없는 픽셀을 부여해주 아니, 픽셀을 부여해줘서 어, 이 <clears throat> 인풋에 들어있는 이 <clears throat> 자료 데이터가 이제 사이즈가 줄어들지 않게 그리고 손, 손실되지 않도록 크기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오히려 pooling에서는 크기를 줄여주기도 하는데, 이 크기를 줄여주기도 하면, 하지만 오히려 어, 특징을 강조해주기 위해서 어, 특정 픽셀의 크기를 잡고 이 줄여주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이 convolution 단계와 pooling 단계에서는 적절한 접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러지 않게 되면 오히려 과접합이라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어서 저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그런 결과가 도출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픽셀의 어, 이 자료가 아니 이제 데이터가 이런 꼴을 띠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러면은 어, 어떤 구조의 씨엔엔을 이용해야 어, 저희가 오차율도 적고 이제 저희가 원하는 목표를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어, 최초로 이제 오차율이 십 퍼센트 내로 줄었다는 그 알렉스, AlexNet의 구조를 이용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이 AlexNet의 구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다섯 개의 convolution layer와 그리고 세 개의 full complete layer로, 아, connected layer로 이루어져 있게 되는데 어, 이 <clears throat> 알렉스 여기서는 어, 특별하게 활성화 함수가 ReLU 함수와 sigmoid 함수가 사용되게 됩니다. 이 활성화 함수는 비선형적인 특징을 띠고 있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 레, 한 layer에서 다음 layer로 이어지게 될 때는 어, 이제 행렬 값을 통해서 변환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행렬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선형인 자료가 행렬을 통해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면 선형을 유지하게 된다는 특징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선형적인 함수가 아닌 다른 함수를 저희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고민을 하게 되면은 이 활성화 함수, 비선형적인 활성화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이를 충분히 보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이제 데이터 램, 이제 데이터 림을 가지고 하게 되는데, 이 림이란 이제 데이 이제 어 타이어의 그 틀, 안쪽 틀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이를 pooling해서 모은 데이터들을 이렇게 번호를 부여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인풋으로는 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미지 set을 통해서 이 픽셀 하나하나에 대한 정보를 만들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웃풋을 가질 때는 부피와 그리고 이제 강성을 따질 텐데, 어, 부피 같은 경우에는 코드적으로 충분히 구현할 수 있었으나 강성 같은 경우에는 실제 예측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어의 힘이 작용할 때 어, 저희는 크게 이 두 가지 마찰력과 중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았을 때 어, 마찰력은 X축으로 작용하고 중력은 Y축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어, 이를 통해서 어, 이 타이어 전체에 대한 편미분 방정식을 세워서 해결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건 복잡하기 때문에 어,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다른 게 있을까 했을 때 구하는 것이 바로 유한요소법입니다. 이 유한요소법 같은 경우에는 어, 타이어 전체에 대한 편미분 방정식을 계산하는 대신 이 메쉬 상태로 이 잘게 보시게 되면 이 잘게 잘게 쪼개지는데요. 이 잘게 잘게 쪼갠 것을 각각 어떤 어, 어느 정도로 이제 부피가 변하는지에 대한 수치적인 계산을 이제 시뮬레이션에서 더하게 모두 더했을 때 결과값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그림도 보시게 되면 지금 어, 파란색에 비해서 이제 노란색이 지금 노란색, 빨간색이 많이 변하는 것이고요. 어, 이 그림 같은 경우 좀 자세히 더 보여줄 수 있는데 이 한 칸 한 칸이 이제 메쉬 상태로 존재하는 그런 휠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색이 밝을수록 많이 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위는 여기 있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게 직접 해본 실험 결과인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dataset, 그 림들의 dataset의 실제 강성과 예측 강성을 계산하여서 차이를 구한 이 표입니다. 이게 이 아래 차이 평균이 나와 있죠. 이게 저희가 차이가 다른 예, 예시에 비해서 좀 크게 나왔는데 이게 저희 시간적 제약 때문에 어 뭐였지? 잠시만요. 시간적 제약 때문에 그 학습시킨 데이터 양이 적고 또 저희 알고리즘의 구조가 오차율이 좀 큰 알고리즘이어가지고 좀 차이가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전에 표들을 나타낸 그래프 두 개인데 얘 가로축은 반복 횟수고 둘 다 위에는 세로축이 알엠에스이, 그러니까 표준 제곱근 편차 그거고 아래는 뭐였지? 아래는 손실, 네, 손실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반복 횟수가 늘어날수록 알엠에스이와 손실이 주는 그런 그래프 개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GAN 등의 향후 연구를 통해 휠 디자인을 스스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생산적 적대 신경망을 통해 부피를 유지하며 더 나은 강성을 보이는 새로운 휠 디자인을 스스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한요소법 없이 임의의 휠에 대한 강성값을 씨엔엔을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시간이 많이 투자되는 유한요소법을 사용하지 않고도 임의의 주어진 휠에 대한 강성값, 강성값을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